갑자기 분위기 영상. 나도 모르겠다. 내가 왜 영상을 찍는지. 응? 나도 의문이야. 뭐야? 내가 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지? 내가 왜 바운스볼을 켰지? 뭐야 이건 또. 바운스카이라는 이런 내가 바운스볼이라고 착각을 했어. 내가 지금 뭐라고 있는 거냐? 잠깐만. 잠깐만, 이게 뭐야 이게. 에? 에? 지금 내가 뭐라고 있는 거지? 왜 갑자기 조커를 플레이하는 거지? 내가? 내가 왜? 내가 왜? 이런. 잠시만. 내가 왜 조커를 하고 있는 거지? 이런. 이런. 어? 이거 중에 난 죽었어. 뭐지? 광고는 패스. 뭐지? 응? 잠깐만. 방패를 써. Floating 써. 부활. 그냥 가자. 이거 받아. 사용해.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 거지? 이렇게 내가 왜 부딪힌 거지? 잠깐만, 내가 지금 뭐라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 잠깐, 이게 뭐, 아! 이런. 아, 포기해, 이거 뭐야. 에? 이런. 씨. 아! 저기요, 지금 제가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, 왜 제, 안 해, 안 해, 안 해.